이어서 이번 시간도 부부궁합 준비해 주셨는데, 남자 1959년 10월 10일, 여자 1957년 3월 3일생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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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 이거는 뭐 간단하게 봐서 이 두 사람이 처녀 총각으로 오면 저는 무조건 결혼해라고 합니다. 자, 우리가 끼리끼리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있죠. 자, 거기 너는 정말 성격도 맞고 뭐가 척하면 척하고 통하네. 이 천성이 비슷하고 해서 천성, 성격 성향이 죽이 잘 맞다고 해서 우리가 유유상종이라는 표현을 좀 쓰는데, 이렇게 이제 무속 입장에서 봤을 때는 사주가 비슷한 사람끼리 유유상종이라고 하거든요. 이 두 사람 서로 안 만났으면 이 사람도 결혼 못 해요. 다 혼자 살아야 되는 사주예요.
아, 네.
우리가 스님 사주라고 하죠. 이 사람도 스님 사주, 이 사람도 스님 사주. 진짜 끼리끼리 다. 이 두 사람 결혼 안 했으면 이 남자도 다른 여자하고 결혼 못 할 끼고 이 여자도 다른 남자하고 결혼 못 해요. 희한하네. 뭐 이런 사주가 다 있노. 야, 여자가 돈이 많나? 사주 보니까 여자 돈은 많네. <laughs> 일단은 뭐 사주적으로 너무나도 두 사람 간에 합의가 잘 들어서 괜찮습니다. 괜찮고, 두 분 다 봤을 때 저는 두 분 다 똑같이 연예인의 사주는 분명하다. 연예인의 사주는 분명하고, 두 사람이 어떻게 조상 간의 합의를 이렇게 조금 들다 봐도 합의가 뚜렷하게 이렇게 붙어 있는 게 보이고 크게 문제없이 이렇게 지나가는데, 뭔가 젊은, 그러니까 초년 시절 20대 30대에 비해서는 조금은 일찍이 문이 좀 닫혔다. 뭔가 확 했다가, 특히 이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확 했다가 조금은 빨리 지는 형국이다. 뭔가 이제 연예인이면은 이렇게 브라운관에서 연예인으로서 오랫동안 롱롱롱 하고 가야 되는데 한번 확 떴다가 이렇게 식는 게 조금 너무 빨리 식는 사주다. 그리고 이 여자분 같은 경우는 그나마 이 남자분보다는 조금은 이름과 얼굴을 더 알리는 사주다 보니 아마 제가 볼 때는 이 남자 여자 두 분이 연예인이면은 아마 여자가 좀 더 유명할 거예요.
어, 맞아요.
예.
제가 봐도 그런,
예, 여자가 조금 더 유명할 겁니다. 누가 더 유명하나 했을 때, 왜냐하면 연예인으로 이름과 얼굴을 알리고 금전이 따라 붙는 거는 오히려 남자보다 여자가 더 많기 때문에, 예, 더 뻗어나가는 게 있기 때문에 그렇다.
근데 모르겠습니다. 저는 이 두 분 식당이나 장사 이런 거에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정말 뭐 사업, 뭐 이런 연예인 사업 이런 것보다는 뭔가 이렇게 먹는 장사로서 사람들한테 좀 베풀고 이렇게 산다면 60노년에 접어들어서도 큰 질병이 안 올 거고 큰 건강 문제 없이 이렇게 갈 것 같아요. 근데 이 여자분이 결혼한 거에 대해서는 참 조금 의아합니다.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은 혼자서 살아가야 되는 사주가 좀 더 강하거든요, 남자보다. 근데 뭐 노년에는 뭐 크게 뭐 다른 거 뭐 연예인으로서 활동을 다시 재개를 하고 뭐 이렇게 또 예전처럼 명성을 찾고 이런 거 얼굴을 알리면서 좀 많은 활동을 하는 거는 보이진 않아요. 만약에 이 두 분이 뭔가 내가 생업으로 뭔가 새로운 시작을 한다면 좀 뭐 이렇게 먹는 장사라든지 뭐 이런 걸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누굽니까?
어, 이무송 노사연 부부입니다.
그분들 참 안 나오잖아요. 좀 나와요? 텔레비에?
노사연 씨는 나옵니다.
아, 노사연 씨 나오고. 예. 그 여자가 좀 더 길잖아. 아, 그래도 이무송 씨 그 사랑이 뭐길래인가? 맞아요? 사랑이 뭐.
노래인가요?
예. 따라라 따라라라. 옛날에 어렸을 때 노래방 가서 많이 불렀는데.
사는 게 뭔지?
사는 게 뭔지. 예. <laughs> 아무튼 뭐 두 분 뭐 저는 노년에도 뭐 큰 문제 없이 건강 뭐 이런 거 문제 없이 이런 거 조금 하시면 될 것 같고. 금방 또 이름을 듣고 보고 또 이렇게 또 한번 또 느껴보니까 이제 올해 내년 상반기까지는 이무송 씨 이거 뭐 오토바이나 자동차 잔잔한 사고 조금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 말고는 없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
감사합니다.